처음에는 누구나 다 느낌을 찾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복부 가장 안쪽의 근육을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수축을 하면서 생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운동을 하신 분들도 이 베큠 운동법이 익숙치 않다면 그 느낌을 자, 찾으시기가 힘들거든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게 당연하다는 거. 그래서 처음에 시작 단계에서는 내가 배에 수축을 하는 느낌만 가져간다. 배꼽을 제가 등 쪽으로 이렇게 쭉 끌어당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갈비뼈 안쪽이 쑥 들어가는 느낌, 내 공기가 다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배를 타이트하게 조인다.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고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그냥 배에 힘을 풀고 있는 것보다 완전히 이렇게 훅 들이마셨을 때 그 느낌이 분명히 다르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스타트는 배에 내가 계속 할 수 있는 만큼 최고로 배꼽을 끌어당겨서 힘을 준다, 힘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보시냐면 한 손은 벽, 벽을 잡든 뭐 의자를 잡든 앉아서 무릎에 손을 대든 누워서 하든 한 손은 그냥 편안하게 포지션을 취해 주시고요. 반대쪽 손을 내 배에다 대고 호흡을 들이마셨을 때 배 상태와 훅 완전 들이마셔서 얘를 쭉 끌어당겨서 힘줬을 때의 배의 상태를 느껴보세요. 그래서 완전히 배가 눌러졌을 때의 느낌을 손으로 이렇게 조금 감을, 감을 잡아보면 내 배가 튀어나왔다, 들어갔다, 배꼽이 안으로 쑥 들어갔다, 요 느낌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의자를 잡고 한다고 했을 때는 호흡을 들이마시고 쭉 내쉬면서 완전히 흡 이렇게 끌어당겼는데 어 내가 힘 들어가나 잘 모르겠어. 그러면 손을 배에다 대고 얘가 이렇게 쑥 안쪽으로 내가 들어 들여보낼 수 있을 만큼 들여보내졌나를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는 거죠. 체크를 처음에는 체크를 해보시다가 요게 이제 익숙해지면, 익숙해지면 그냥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거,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필라테스 호흡이나 다른 호흡들처럼 계속 뭔가를 이렇게 호흡을 들, 들이마실 때 흉곽이나 배가 나오고 들어가고 하는 과정이 아니고 계속해서 수축만 주는 운동이 vacuum이기 때문에 vacuum을 하면서 호흡을 어떻게 될지, 될지 모르겠다 이런 피드백도 또 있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처음에는 조인 상태에서 호흡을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뱉는 게 잘 안 되시지만 하다 보면 호흡을 들이마셔서 수축을 한 상태에서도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뱉는 과정을 수행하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시간을 짧게 가져가면서 늘려주시는 거예요. 내가 버티고 수축하는 시간을 늘리는 거죠. 내가 처음에는 완전히 훅 끌어당긴 상태로 오 초가 max야. 불편한 그 오 초가 max였으면 그 오 초를 계속 지속하다 보면 오 초가 십 초가 되고 십 초가 이십 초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스스로 호흡을 들이마시는 과정에서도 배가 튀어나오지 않게 계속 조이면서 호흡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호흡이 잘 안 됐을 때 러닝 타임을 줄여서 내가 수축하는 시간을 줄여서 점차적으로 늘려간다 생각을 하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호흡은 하시되 내가 그냥 호흡을 들이마실 때도 배가 안 튀어나오게끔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점차적으로 발전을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궁금증, 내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 내가 어, 비교적 잘 되는 느낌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다. 예를 들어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을 떴을 때는 아름티비 유튜브를 켜고 누워있는 거를 누운 상태에서 한번 따라해보고, 자 일어나서 자 움직이고 점심을 먹고 저녁을 먹고 뭔가가 소화가 됐을 때 한 번 더 생각날 때 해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내가 서 있을 때는 벽이나 의자를 잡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 때는 의자에 앉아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사람마다 vacuum이 잘 되는 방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나갈 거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앉아서 하는 방법은 사무를 보시는 분들은 뭐 미팅을 하려고 기다리는데 좀 늦게, 늦게 와. 내가 좀 일찍 갔어. 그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하루의 데일리 루틴으로 활용하시기 좋은 운동이에요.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한번 해주시고 틈새 운동으로 베큠 운동을 제가 앞으로 여러 가지 소개해드리는 버전 중에 하나를 나에게 적합한 방법을 골라서 두 번 정도 해주시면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의자 준비하시고요. 지금부터 리얼 타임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의자에 우리가 이렇게 앉게 되잖아요. 근데 보통 때 이제 앉으실 때는 사실 이렇게 뒤에 삼각형 뼈를 말고 앉으시는 거는 좋지 않죠. 이 삼각형 뼈가 항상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살아있게, 그래야지만 척추가 위쪽으로 쭉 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앉을 때는 이 각도를 조금 유지해서 앉아주시고요. 대신 베큠 운동을 할 때는 vacuum은 수축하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골반이 너무 이렇게 뒤로 빠져 있게 되면 복근 자체가 늘어나 있어서 수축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자, 팔은 힘이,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편안하게 놓거나 아니면 살짝 팔꿈치를 옆으로 이렇게 벌-, 벌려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호흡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한번 수축 and 흡. 자, 호흡을 들이마실 때도 튀어나오지 않게 배꼽을 등 쪽으로 완전히 수축해서 이 공기를 바깥쪽으로 다 빼주시는 거예요. 호흡을 들이마실 때나 내쉴 때나 배가 절대 튀어나오지 않아요. 강하게 수축. 오, 사, 삼, 이, 일. 자, 힘 살짝 풀었다가 자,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자, 호흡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수축 and 흡. 자, 배꼽이 최대한 척추 쪽에 붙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 갈비뼈 사이에 공간이 훅 들어가는 이미지를 자꾸 상상해 보세요. 오, 사, 삼, 이, 일. 자, 힘 풀었다가 자, 다시 한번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and 흡. 오. 자, 계속 힘주세요. 사, 삼, 이, 일.
자, 다시 한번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에 흡. 자, 이번에 이십 초 버텨볼게요. 이십 초. 삼, 이, 일. 자, 힘 풀었다가 저 정면에서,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수축 and 흡. 자, 얘를 훅, 훅 넣어주시는 거예요. 삼, 이, 일. 자, 다시, 다시 옆으로, 다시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자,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쑥. 삼, 이, 일. 자, 천천히 풀었다가 자, 다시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에, 흡.
턱을 너무 들지 마시고 살짝 당겨서. 삼, 이, 일. 자, 계속 할게요. 자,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이게 혼자서 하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같이 해야 돼요. 같이. 자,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수축, 예, 흡. 오, 사, 삼, 이, 일. 자, 천천히 풀었다가, 자, 라스트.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마지막으로 할게요. 자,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수축 and 흡. 자, 이번에 좀 길게 버텨볼게요. 자, 집어넣으세요. 공기 다 빼고.
자, 오, 사, 삼, 이, 일. 자, 이렇게 오늘 의자에서 하는 베큠 운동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해봤습니다. 누워서 하는 다짜고짜 공복 유산소 운동은 일어나자마자 잠깐 생각을 하면서 제 영상 이렇게 같이 보면서 같이 한다는 느낌을 해주시고요. 요 틈새 운동은 여러분의 틈새를 활용해서 앉아 계시는 시간을 활용해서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 좀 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운하세요. 업.